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2021년 3월 셋째 주 3월 17일부터 24일까지입니다. 이번 주에는 그래도 볼만한 구조들이 좀 있다고 해야겠죠. 예, 3월 1, 2월에 너무 몰려가지고 3, 4월이 약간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뭐 평탄함을 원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시기죠. 그래도 3월 셋째 주에는 첫 번째 주, 두 번째 주에 비하면 조금 구조가 많습니다. 첫 번째로 들어오는 게 19일에 수성하고 포말하우트가 만나는 구조예요. 자, 포말하우트는 3월 1일 첫째 주에 금성하고 만났었는데 이렇게 한 3주 정도가 지나가지고 수성하고 3월 19일 아침에 만날 예정입니다. 3월 18일 저녁부터 유효하다는 얘기죠. 자, 근데 포말하우트는 은근히 흉성이라고 그랬어요. 흉성 아닌 것 같지만 흉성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수성하고 조합을 이룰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비슷한 얘기를 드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입하고 손가락을 잘못 놀려서 발생할 수 있는 말과 글에 관련된 이런저런 지저분한 일들을 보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이제 앙심을 품고 누구 한 명 엿먹이려고 거짓 소문을 퍼뜨렸다가 나중에 들통이 나가지고 본인한테 그 책임이 돌아와요. 그래서 관련 그룹에 아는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그 사람을 이제 만나지 않고 따돌림 한다든가, 혹은 뭐 잘 나가고 있는 사람을 보면서 뭐 이게 유명인일 수도 있고 주변의 사람일 수도 있는데요. 그래가지고 질투가 나고 좀 안 입고 와가지고 막 악플을 날렸어. 근데 생각보다 문제가 너무 커져가지고 당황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의 일을 했을 때 보통은 그냥 약간 뒷담화 같은 걸로 웃고 지나가는, 그냥 약간의 스트레스 해소로 지나갈 만한 건데 왠지 이때는 일이 커져요. 그래서 뒷감당이 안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잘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좀 나쁜 마음이 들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말하고 글을 쓰고 싶을 때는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조용히 있는 게 상책입니다, 이날은. 그리고 또 금전적으로도 별로예요. 매매나 거래, 투자했을 때 약간 본인은 큰 희망을 갖고 했는데 완전 그 반대로 돼서 밑천까지 쫙 다 날려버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수성 포말하우트 조합은 예전부터 비즈니스에는 꽝이라고 알려져 있는 조합입니다. 그래서 뭔가 호기롭게 뭔가 하지 마세요. 호기를 부리지 마세요. 이땐 그냥. 그래서 타임로드가 수성인 분들은 더더욱 그러니까 복지부동하는 답답한 자세가 오히려 이때는 미덕이 될 수가 있습니다. 18일에서 19일 사이.
자, 이틀 뒤에 화성이요. 화성이 황소자리 알파성인 알데바란하고 만납니다. 3월 21일. 자, 알데바란은 로열스타 4개 중에서 그나마 정상에 가까운 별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아무리 알데바란이 좀 안 미쳐있고 정상에 가깝다고 해도 화성 자체가 약간 좌충우돌에 들이받고 뒤흔드는 게 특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알데바란하고 화성이 만나게 되면 상황이 위험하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또 어차피 위험해질 거면 좀 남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리스크를 감당을 하죠. 좀 그래야 덜 억울하죠. 그래서 고전 문헌에 보면 화성하고 알데바란이 만났을 때는 군대를 이끌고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꾀하는 게 좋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험을 무릅쓰고 할 만한 일들 중에서 성공했을 때 가장 많은 영광이나 재물을 손에 넣을 수 있는 게 예전에는 전쟁이었거든요. 아시죠? 중세부터 전근대, 심지어 제국주의 시절까지 전쟁은 일종의 비즈니스였습니다. 특히 서양권에서는 그랬어요. 전쟁에서 이기면 땅도 먹고 사람도 먹고 패한 쪽하고 협상을 해가지고 인질도 팔고 돈 받고 팔고, 그리고 뭐 전쟁 배상금으로 또 엄청나게 뜯어내죠. 그러니까 이기면 모든 걸 가져갈 수 있는 <laughs> 모든 걸 가져갈 수 있는 엄청 남는 장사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마 이런 말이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현대사회에서 전쟁을 한다는 건 보통 양쪽 다 양패 구상이라고 그러죠. 공멸의 길입니다. 그래서 뭐 추천할 만한 일은 아니고요. 그 대신 좀 알데바란 특유의 많은 용기가 필요하고 그만큼 좀 큰 리스크를 감당할 만한, 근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경쟁, 이게 화성 알데바란 조합한테 어울린 일이에요. 그래서 정치인이라면 되게 많은 권한이 주어지는 직위에 정식으로 도전을 한다든가 무슨 무슨 장자리에 출마를 한다든가 이런 게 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꼭 내부 고발은 아니더라도 좀 이게 있으면 사회적으로 큰 악영향이 가는 되게 큰 나쁜 짓이나 불의를 목격한 다음에 그거를 용기 있게 폭로하고 악한 짓을 한 사람을 고발한다든가, 혹은 이제 그 검찰이나 경찰 입장에서는 좀 거물 있잖아요. 쉽게 건드릴 수 없는, 근데 범죄를 저질렀는데 쉽게 건드릴 수 없는 자를 기소하거나 체포 시도를 한다든가, 그리고 또 예술인이나 예능인이라면 혹은 체육계라면 예체능계죠. 이제 1등, 2등, 3등, 특히 1등한테는 모든 게 다 돌아가는 엄청 경쟁률 높은 컨테스트 같은 게 참가하거나 출품한다든가, 이제 이런 일들이 화성 알데바란에 좀 걸맞습니다. 그러니까 요점은, 키워드는 리스크가 있고 리스크가 커야 되고 그게 경쟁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갖춰지면 화성 알데바란 조합, 요거를 좀 생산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 자본주의 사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서 알데바란은 다른 세 가지 로열스타에 비해서 특히 이점이 있어요. 있는 게 뭐냐면은 이게 기업가의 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쉽사리 손댈 수 없는 분야에서 창업을 해서 투자자를 모집을 한다든가 투자 설명회를 한다든가 혹은 되게 중요한 어떤 계약을 맺어가지고 회사의 운명이 바뀐다든가 이제 그렇게 약간 큰 액션을 취해보는 것도 화성 알데바란 조합에 이제 걸맞는 일입니다. 자, 어쨌든 알데바란은 다른 거랑 달라요. 생산성이 있어. 창조적입니다. 스피카처럼 뭐 비할 바 없는 재능과 천재적인 뭔가 이런 거, 이런 뉘앙스는 아니지만 어찌됐든 일을 벌여가지고 그것이 이제 약간 사회 순리대로 돌아가게 하는. 근데 사회 순리대로 돌아가는데 무에서 유를 창조하려면 결국에는 그 기업이거든요. 기업 활동인데 이제 그런 데에 특별히 장점이 있는 별입니다. 근데 알데바란은 그 로열스타잖아요. 4개밖에 없는 로열스타. 뭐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알데바란한테는 가오가 있거든요. 절대 쪼잔한 짓은 안 합니다. 그래서 이런 용기나 도전 정신이 수반되지 않고, 그러니까 책임을 덜 지고 손해도 감당할 생각은 없고 얌체같이 이득만 취하려는 행위. 이게 주로 뭐겠습니까? 수성화성 조합의 속성을 가진 별들. 뭐 프로키온이라든가 알게니브라든가 마르카브라든가 뭐 이제 그런 등등. <laughs> 그래서 이런 별들이 약간 좀 쪼잔하고 얌체 같은 오히려 그런 액션을 취하면 알데바란이 관련된 구조에서 이거는 오히려 엄청난 리바운드가 돌아옵니다. 아주 크게 실패를 하거나 손해를 보거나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알데바란하고 애초에 이제 기조가 안 맞거든, 이런 식은. 그래서 알데바란이 괜히 로열스타가 아닙니다. 자기 영역에서, 그러니까 알데바란의 영역이라는 건 결국에는 뭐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어떤 기업적인 활동에 가까워요. 혹은 아주 강력하고 그 리스크 많은 경쟁 같은 것들. 근데 여기에 어떤 자기가 부과하는 룰 같은 게 있습니다. 그 룰을 어기면 엄청나게 잔혹해지는 게 로열스타예요. 모든 4개의 로열스타가 다 그래. 스피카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피카도 잔인할 때 엄청 잔인해져요. 절대 길성이 아닙니다. 그래서 근데 특히 이제 동서를 담당하는 알데바란하고 안타레스가 좀 불필요하게 가혹해지기도 해요. 이제 그런 거를 특별히 더 체감할 수가 있는 게 이제 화성 알데바란처럼 그 흉성하고 로열스타가 그 짝지어지는 그런 조합에서는 더 그렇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화성 알데바란 조합에서도 조금만 삐끗하면 이게 일이 좀 안 좋게 돌아가요. 그러니까 갑자기 심각한 사고가 나서 상해를 입는다든가 혹은 응급상황으로 응급실에 중환자실로 실려갈 만한 급성 감염, 뭐 세균 감염이든 바이러스 감염이든 그런 게 잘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위험한 거지. 그래서 이게 Time Lord가 화성인 분들도 그렇겠지만 화성이 아니더라도 natal chart에서 중요한 행성이나 감응점, 주로 이제 hiliac point라고 그러죠. 태양, 달, Ascendant, 포르투나, 이제 이런 것들이 변통궁 8도에서 12도 사이에 위치한 그런 천궁도, 출생 천궁도를 가진 분들은 Time Lord가 화성이 아니라도 이날 전후에는 어느 정도는 대비를 하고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뒷날에 화성이 토성이랑 삼각을 맺는 3월 22일이죠. 풍상궁 10도에서 화성 토성이 정확히 삼각을 이루는 게 이날입니다. 목성 토성이야 그렇다 쳐도 화성도 나름 외행성이 들어가죠. 태양보다 2배 정도 느리게 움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3월 22일이면 3월 셋째 주 내내 화성 토성 삼각 구조의 효과가 유효하게 유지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화성하고 토성은 행성 중에서 흉성이잖아. 흉성이 대표인데 얘네들이 흉각이 아니고 길각으로 만나기 때문에 뭐 엄청 위험하고 치열하고 공포에 떨어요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또 쌍자공 화성이랑 보병공 토성이잖아요. 둘 다 airy sign, 풍상궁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조합이다 보니까 이번 화성 토성 삼각은 그 흉사가 딴 게 아니고 인간관계, 사람 간의 사이에서 벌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Time Lord가 화성인 분들은 밖에서 이제 뭐 태클이 들어와가지고 자기가 하던 일이 지연되거나 중지되거나 어쨌든 훼방을 당해, 이런 것 때문에 빡치겠죠. 그리고 Time Lord가 토성인 분들은 갑자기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겨져. 화성이라는 게 돌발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물병 토성이 어떻게 보면 되게 완고하거든. 나만의 원칙, 나만의 세계가 있는데 그걸 방해받아. 그러니까 자기 방침을 어쩔 수 없이 외부 효과 때문에 변경을 시켜야 돼요. 이러면 엄청 혼란해지거나 되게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거지. 자존심 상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잘 벌어집니다. 근데 아무래도 토성이야 그렇다 쳐도 화성은 바로 24시간도 안 된 때에 알데바란하고 만났잖아요. 로열스타랑 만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 24시간 정도는 알데바란하고 토성 enclosure 이들 사이에 끼게 된 셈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토성까지 맞닥뜨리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Time Lord가 화성인 분들은 이 양일간 약간 좀 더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저런 일이 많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틀 후에 금성이 정확하게 말하면 3월 22일 밤인가 3월 23일 새벽인가에 저기 쌍호궁에서 벗어나서 백양궁으로 진입을 합니다. Exaltation을 누리다가 갑자기 detriment 상태에 빠지는 거죠. 그리고 나서 바로 이틀 뒤에 24일 그 금성이 고래자리 베타성인 데네브 카이토스랑 만납니다. 자, 금성이 데네브 카이토스랑 만나면 에너지는 증가하는데 그 외부로 표출이 안 돼요. 그러니까 속으로 숨기게 돼. 그러니까 금성 특유의 약간 그 예의와 살가움, 솔직함 이런 게 있는데 남몰래 이제 좀 뒤에서 호박식 가는 그런 모드로 변하게 됩니다. 데네브 카이토스랑 만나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분명해. 왜? 내가 욕심이 나는 게 있거든요. 근데 대놓고 그거를 취하기에는 좀 부끄러워. 그러다 보니까 숨어서 저지르는 그런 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남한테 숨길 수밖에 없는 되게 떳떳하지 못한 일을 너무나 하고 싶어진 상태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래서 사실은 본인도 곤란해진 거죠. 아, 이런 욕심이 커져버리면 되게 참기 힘든데 이걸 어떻게든 해결은 해야겠고, 근데 대놓고 하기에는 너무 쪽팔리고 망신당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본인도 되게 괴롭습니다. 그러니까 뭐 겉으로 드러낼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뭐가 있겠어요. 좀 떳떳지 못한 방법으로 돈을 번다든가, 경쟁을 해야 되는데 약간 좀 안 좋은 방식으로 저쪽을 모함을 한다든가, 혹은 짝이 있는 사람한테 접근을 하고 싶다던가, 그 사람을 내 걸로 만들고 싶다든가, 뭐 이런 식이죠. 그래서 이게 사실 guilty pleasure 수준으로 그냥 남들한테 숨기고 싶은 그런 즐거움 정도로 끝나면, 그냥 귀엽게 끝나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들키게 됐을 때 아주 큰 대가가 들어올 수 있는, 무시할 수 없는 대가가 돌아올 만한 약간 사이즈가 있는 일이다 싶으면 아무래도 좀 허벅지 쿡쿡 찌르면서 참는 게 좋습니다. 순간이에요. 금성하고 화성은 밤의 행성이자 욕망의 행성이기 때문에 어떤 충동이 들고 액션으로 옮길 때까지 시간이나 절차나 합리적인 이유 같은 게 필요하지 않아요. 순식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아, 불과 몇 시간 후에 내가 왜 그랬지? <laughs> 왜 그런 짓을 저질렀지? 이렇게 후회하게 되는 이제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미리 알고 잘 대비를 해야죠. 자, 그리고 같은 날에 화성하고 수성이 딱 사각으로 만나게 돼요. 24일입니다. 자, 쌍호궁 수성, 쌍자궁 화성입니다. 자, 보통은 뭐 수성하고 화성이 이렇게 흉각으로 만났을 때 어떻게 될까? 화성은 험하고 이제 날이 서 있기 때문에 화성의 날에 베인 수성이 피 흘리면서 아파하는 입장이 되는 게 보통이거든요.
근데 이날은 좀 달랍니다. 왜냐하면은 쌍자궁이라는 건 수성이 다스리는 자리야. 거기에 화성이 들어가 있고 쌍호궁에서 이거를 윗자리에서 정방향 사각으로 통제하는 위치, 이거를 이제 predominating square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수성이 화성에 대해서 명백하게 우위에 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부하 직원하고 상사의 그런 관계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번엔 어떻게 돼요? 수성이 화성의 고삐를 틀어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화성이란 야수를 조련하는 일종의 beast master, tamer가 된 거죠, 수성이. 그래서 이 며칠 사이에 훈련된 야수를 수성은 계획된 상황에서 풀어놓을 수가 있어요. 수성화성 조합은 일종의 계획된 액션, 계획된 범죄, 계획된 공격 이런 걸 다스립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철저하게 중요한 토론에서 내가 철저하게 준비해가지고 토론에 나서는 그런 게 될 수도 있고, 혹은 되게 엄청나게 날서가지고 큰 충격을 불러일으키는 폭로 보도 같은 게 될 수가 있고요. 혹은 상대방을 완전히 이제 구겨버리는, 나락으로 몰고 가는 소송전 같은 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쌍자궁, 쌍호궁으로 이어지는 수성화성 조합은 물리적인 폭력보다는 말이나 글의 힘 혹은 규칙의 힘으로 상대방을 보내버리는 그런 식이 돼요. 그게 바로 이번 수성화성 사각의 어떤 본령 같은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일이 필요한 상황에 있는 사람이라면 되게 좋은 기회죠. 자, 이거는 경쟁이 아닙니다, 여러분. 수성화성 조합이 이렇게 만난다 경쟁이 아니고 공격이에요. 분쟁입니다, 분쟁. 경쟁은 선의의 경쟁 보통 이제 규정에 따르잖아요. 근데 수성화성사각은 아닌 경우가 많아요. 이거는 일방적인 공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공수 어느 입장에 서게 되든 간에 여기 연루되는 분들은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일종의 전쟁 상황이에요. 전쟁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누군가 붙어가지고 1, 2등이 나눠진 다음에 서로 웃으면서 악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누군가 이기고 져가지고 진 사람은 다 잃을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게 되는 게 수성화성 사각 3월 24일에 벌어지는 그런 일들이니까 뭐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는 거죠. 자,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2021년 3월 셋째 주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